아참, 이 훈이 차는 M2인데 M2 컴페티션이지?
그렇죠.
정확히?
네.
M2 컴페티션인데 도봉구주민 유튜버 와인딩 편에도 나왔던 차예요. 맞지?
맞죠.
어씨, 유튜브 방송 많이 한다.
아닙니다.
유튜버 같아.
저 같은 사람도 찍어주시면 제가 감사해야죠.
아, 왜 너 같은 사람이야. 안지가 몇 년인데야. 성실한 친구지. 매핑을 어떻게 해줘?
지금 사실 매핑을 해놓은 차라서 수치상으로 100마력 올라왔거든요.
응. 응. 응.
제가 이보브 맵을 해놓은 상태인데 못해도 여기서 50마력은 더 올려줘야죠.
응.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아이고 정말. <laughs> 희망사항을 얘기하지 말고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는지 얘기를 해.
뭐 동급 차종 중에서는 제일 빨라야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네.
동급차종 M2.
뭐 같은 M2끼리도 제일 빠른 차가 제 차여야 돼요.
응, 응. 응.
<laughs> 팝콘 사운드.
팝콘 사운드?
네. 뭐 뭔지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laughs>
버블 증폭?
네. 영상에 다 그거밖에 없던데요?
야, 영상에는 그거밖에 없어도 다 출력 좋으면서 팝도 잘 나오는 거야.
네. 그쵸. 물론 팝콘은 이제 부수적인 거니까. 팝콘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뭐 그냥 AK 소총 정도? 네. 진짜
앞전에
전쟁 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날 정도로.
혹시 차 절고 일했던 거 없어?
아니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었어?
네.
그러면 오늘은 스테이지 매핑 하면서 팝콘 사운드 잡으면 되는 거네?
그렇죠. 네.
M2가 차가 되게 빠르잖아.
그렇죠.
M3, M4랑 달렸을 때 어땠어? 이 차가 더 빠르지 않았어?
아니, 순정에서는 그래도 마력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응.
제원상은 40마력 더 느리거든요. 근데 무게도 비슷하니까 아무래도 좀 딸리죠.
그럼 매핑하고 나서는?
매핑하고 나서는 순정 M3, M4는 아무래도 더 제가 앞서죠.
그럼 그 차들이 매핑을 집어넣으면?
이게 더 느렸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
뭐 그렇다고 더 빠르거나 그러진 않았어.
그럼 그 차들보다 빨리 달리게 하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죠.
큰 문제 아니네?
그렇게 간단하다고요? <laughs>
출발 전에 램프들 막 날리면 돼.
출발 전에 뭐요?
전속 사운드도 많이 올라갔다. 야, 씨.
그냥 다른 차인데요?
자, 밟아보자.
오, 그냥 다른 차인데.
응?
M2가 아니라 M5 아니에요?
컨디션 컨디션 좋아.
이거 바로 맵이 이렇게 잘 받을 수가 있나?
M2도 차 자체가 퍼포먼스가 좋으니까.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넣으실 거예요.
아까 아이들 때?
<laughs> 아이들도 그렇고 주행하다가 터지는 것도 그렇고, 아, 혼이 쏙 빠지네. 아, 제 머리에 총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거짓말 하지 마. <laughs> 씨.
근데 3단에서 너무 잘 터져요.